오늘은 박은영 셰프의 유산슬 탕면을 먹어볼게요. 이 제품은 세븐일레븐에서 3,600원에 구입했습니다. 흑백요리사에서 맹활약하신 중식 여신 박은영 셰프님의 얼굴을 내건 제품이고요. 흑백요리사 시리즈죠. 뚜껑을 열면 건더기 스프, 소스, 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구성물은 많지 않아요. 내용물은 다 전첨이기 때문에 일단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면부터 넣고요. 소스를 넣어볼게요. 소스를 이렇게 넣고, 소스는 걸쭉하네요. 갈색 소스가 상당히 걸쭉합니다. 유산슬 탕면이라고 하니까 예전에 유재석님이 만들었던 라면이 굉장히 유명했었죠. 유산슬 라면이라고. 그게 좀 연상이 되는데, 유산슬이란 건 사실 중식집에서도 먹을 기회가 많은 음식은 아니잖아요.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근데 저도 먹어볼 기회가 있었는데 이 소스에서 그 유산슬 냄새가 나긴 나네요. 유산슬이 상당히 고급 음식이죠. 마지막으로 건더기 스프까지 넣어보겠습니다. 건더기 스프는 딱 봐도 파나 오징어 이런 다양한 건더기가 들어있어요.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주고요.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후레이크일 때는 그렇게 자세하게 안 보였는데 익히고 나니까 생각보다 상당히 다양한 건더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버섯 건더기가 상당히 눈에 띕니다. 제가 버섯을 좋아해서. 그러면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생면답게 면이 탱글탱글하고 너무 맛있고요. 라면 본연의 맛은 지금까지 먹어봤던 그런 흔한 맛이 아니에요. 진짜 상당히 중식스러운 맛이 느껴지는데, 사실 제가 유산슬을 먹어본 적이 있다고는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유산슬 맛이 기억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저도 그렇고 우리나라 분들이 중식을 좋아하잖아요, 대부분. 근데 그 중식을 좋아하는 이유가 짜장면이나 짬뽕이나 흔하게 먹는 탕수육이나 이런 중식 특유의 감칠맛이 있잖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그걸 좋아해서 중식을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식 특유의 감칠맛이 굉장히 세요. 약간의 달콤함, 또 약간의 매콤함, 그리고 야채맛, 해산물맛, 이런 다양한 맛들이 느껴지는데 그 맛들의 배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국물이 상당히 맛있을 것 같은데 국물은 약간 덮밥 소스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요. 매콤한 게 맛있습니다. 밥이 생각나는 맛이고, 특히나 건더기가 풍부하기 때문에 면을 다 건져 먹었는데 국물에 건더기가 상당히 많이 남아있거든요. 국물을 다 먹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제품이네요. 건더기가 많아서 국물만 먹었는데도 씹는 맛이 아주 잘 느껴집니다. 흑백요리사 제품들이 어떤 거는 실망스러운 것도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런 생면 제품 치고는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다가 맛도 상당히 좋거든요. 흑백요리사 제품 중에 추천할 만한 제품이 오랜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